구백육십이 번입니다. X라는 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Y라는 집합 일, 삼, 오, 칠, 구, 십일까지 가는 함수 중에 요거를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재요. 우리는 이렇게 끊어서 에프 일, 이, 삼, 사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에프 오, 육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그거를 각각 구해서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거를 곱해줘 볼게요. 왜냐면은 일, 이, 삼, 사랑 오, 육은 에프 일, 이, 삼, 사나 에프 오, 육은 무조건 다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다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연달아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그걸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에프 일과 에프 이 사이에 부등호만 있는 게 아니라 등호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저거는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가 이런 식으로 무조건 쭉 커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에프 일과 에프 이는 같은데 에프 삼, 에프 사 이런 식으로 여기서만 부등식 성립될 수도 있다 이런 뜻이겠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에프 일, 이, 삼, 사에 들어가는 거에 수, 순서가 이렇게 정해져 있을 때는 순열과 조합 중에 조합을 쓸 거라고 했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중에 일, 삼, 오, 칠을 함수값으로 가져와서 그거를 에프 일, 이, 삼, 사에 대응시킨다고 한번 쳐본다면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맞죠? 내가 일삼오칠을 뽑아도 에프 일, 이, 삼, 사의 일삼오칠 순서대로 대응이 될 거고 내가 삼오칠이를 뽑아도 칠삼오이를 뽑아도 무조건 일삼오칠 요 한 가지 경우밖에 안 생긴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저기서 네 개를 뽑을 거야. 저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를 뽑는데 그게 한 가지 경우로밖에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우리는 조합이라고 쳐준다 이거죠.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걸까? 이쪽 경우. 여기서는 에프 일, 이가 같다면서요. 얘가 뭐 딱히 뭐 일 대일이라고 해준 것도 없으니까 뭐 그치 당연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중에서 에프 일, 이에 올 거랑 아이쿠 이거 뭐지? 에프 삼에 올 거랑 에프 사에 올 거랑 세 개 함수값을 여기서 이렇게 뽑을 거예요. 일, 삼, 오 뽑힐 수도 있고 이렇게 뽑힐 수 있고. 그래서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뽑아서 어차피 순서는 똑같이 대응이 되는 거니까 얘도 조합이 되는 거겠죠. 이것 또는 이거니까 여기서 이걸 더해주겠다 이거예요. 그 다음 우리는 에프 오랑 에프 육에 대해서도 따로 구해주기로 했었는데 얘네도 지금 뭔가요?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요. 순서가 정해져 있을 때 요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데 에프 오와 에프 육에 대응될 두 개를 뽑는데 조합으로 뽑을 거라 그랬죠? 내가 오, 칠을 뽑든 칠, 오를 뽑든 어쨌든 여기 오, 여기 칠 오는 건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거는 곱해주기로 했었죠? 우리 육 씨 사는 육 씨 이로 같이 이렇게 뭐 계산해도 괜찮죠? 이, 일분의 육, 오 삼, 이, 일분의 육, 오, 사 곱하기 여기에 이, 일분의 육, 오니까 십오 더하기 이십 거기에 십오 해서 삼십오 더 곱하기 십오 하면은 뭐 대충 한 사 번 정도 나오나요? 오백이십오 정도가 나올 거라고 볼 수 있네요.